자, 안세진 기초인데요. 우리가 밥하고 된장찌개 국만 먹어도 시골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80살까지 다 80살까지. 근데 만약에 밥하고 된장찌개 안 먹고 맨날 아침에 뭐 햄버거, 뭐 피자, 치킨, 뭐 소고기, 삼겹살, 돼지고기 먹어봐요. 한 달 만에 다 뒤집니다. 뒤져. 댄스도 마찬가지예요. 안세진이 1번부터 11번만 가지고 평생 쳐도 모랄 여자 하나도 없어. 근데 그거 안 치고 예를 들어서 여자 부킹하자마자 안세진이 이제 12번부터인가요? 뭐 이런 기교. 자, 이런 기교를 썼어요. 자, 이거 부킹하자마자 이렇게 쓰고, 자, 돌려줍니다. 자, 그래가지고 넘어가서, 자, 여자 한 번도 안 쉬고 이렇게, 예. 자, 또 돌리고. 자, 여기서 여자 지나가면, 자, 여자 지나가면 돌아서 또 치고, 자, 또 여자 지나가면 또 돌고. 이게 이제 후반부에 나오는 거거든요. 안세진이 12번서부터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반후까지. 자, 이런 식으로 만약에 춤을 췄다 봐요. 부킹하자마자 아줌마 손 놓고 나가요. 웬만한 제 성격 좋은 아줌마들은 그래 그래 너 해라. 하지만 성질 더러운 아줌마는 그냥 손 놓고 나가요. 뭐 미친놈이냐고. 그렇게 추는 게 아니라는 거죠. 1번부터 항상 해야 돼요. 또 제가 얘기하지만 제가 택시 운전 30년 했는데 문을 어떻게 돼요? 문을 열고 운전석에 앉아서 핸들 보고 다 사이드 보고 시동 켜고 1단 주고 2단 주고 3단 주고 그렇게 가지. 택시 운전 30년 했다고 그냥 문 열자마자 시동 딱 켜고 4단 안 간다 이거죠. 제 말에 의의가 있는 분은 전화 주시는데 그 대신 단 조건이 있어요. 3,000명 아니 1,000명 안 잡은 사람은 아예 전화하지 마. 그냥 학원 뭐 어영부영 한 두 달 다니고 막 가끔 전화 와서 사교댄스 따져요. 전화하지 마세요. 여자 1,000명 잡았는데 사교댄스가 의심하다. 그럼 전화하세요. 옛날에 성철 스님이 개나 소나 다 상담했더니 뭐 저 불에 불자도 모르는 사람이 막 다 전화하고 상담해 짜증나. 그러니까는 성철 스님이 야, 나 만나려면 3,000배 하고 와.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재벌 사장이든 안 만나. 3,000배 하고 와서 나한테 불교 얘기해. 그랬대요. 그러니까 저랑 댄스 얘기하려면 초짜는 아예 그냥 궁금하면 무도장 가서 나한테 전화할 시간에 여자 한번 더 잡으세요. 여자 1,000명 잡고 와서 아, 댄스가 좀 궁금하다 하신 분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1번 발이 되게 중요해요. 1번 발. 자, 1번 발. 자, 닭꼬치를 보여드릴게요. 1번 발 닭꼬. 이게 1번 발. 여기까지 다 1번 발이에요. 여기까지 다 1번 발입니다. 자, 닭꼬치는 여기서 3번 발로 가요. 3번 발. 자, 또 3번 발. 쉽죠? 이렇게 3번 발. 닭꼬치예요. 이렇게.
자, 그래서 제가 목소리가 큰 거는 마이크가 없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우리 회원 이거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야, 안세진이 참 목소리 너무 크다. 그냥 그러면 통장 번호 가르칠 테니까는 후원금을 주시던지, 여기 보면 뭐 무도장 CD, DVD 다 팔아요. USB 이걸 팍팍 사서서 마이크를 좀 안 쓰게끔 해주세요. 목소리 마이크 사게 해서 마무리 7번 발 넘어가요. 그래가지고 돌리면 닭꼬치가 됩니다. 자, 닭꼬치 하나도 안 어려워요. 1번 저한테 발 1번 발, 3번 발만 배우고 7번 발 3개만 배우면 돼요. 자, 1번 발. 자, 또 1번 발입니다. 또 1번 발. 자, 또 1번 발. DVD에 1번 발 나와 있습니다. DVD 사시면 1번 발 나와 있어요. 자, 여기서 뒤로 가면서 3번 발이에요. 또 3번 발. 몇 번, 한 서너 번 해주세요. 이런 거는 세 번까지는 괜찮아. 두 번 했죠? 자, 근데 세 번 이상 하면 얘기했죠. 좋은 말도 세 번 이상 하면은 짜증난다고. 이렇게. 그죠? 자, 마무리 7번 발. 그리고 다시 또 7번 발 가운데 들어온 7번 발. 여기서 또 감으면은 또 역시 닭꼬치가 또 돼요. 이렇게. 자, 마무리 등 뒤를 건너가서 돌리면 7번 발로 마무리가 돼요. 자, 이거 저한테 발 안 배우고 이거 기술만 배우면요, 10시간 해도 못해. 팔을 모르기 때문에 자, 방향도 안 나오고. 그래서 기초발이 그만큼 중요하다. 계속 기초발로 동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